오늘은 요즘 핫한 레시피죠. 멸치칼국수와 그리고 사리곰탕면을 섞은 멸치사리곰탕, 그리고 김치만두, 김치, 단무지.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칼로리가 있는 코카콜라, 콜라의 원조 코카콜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코카콜라 가지고 왔습니다. 콜라 먼저. 와. 요즘에 이게 인터넷에서 엄청 핫하다고 해서 바로 오늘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 고춧가루와 후추를 엄청 많이 뿌리는 거라고 합니다. 두껍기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멸치칼국수를 먼저 넣고 그리고 사리곰탕을 다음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먹어볼게요. 일단 보기에는 평범한 그냥 면입니다. 제가 평소에 칼국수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과연 제 입맛에도 맞을지. 와, 맛있는데요? 국물이 하얀데 고춧가루와 후추를 많이 넣어서 엄청 칼칼합니다. 해장하기 딱 좋을 것 같은데? 맛있는데요? 요거는 30년 된 묵은지. 이번엔 국물. 와, 와, 국물이 진국이네. 밖에서 사 먹는 칼국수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꼭 해 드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맛있다고? 그리고 이게 면의 두께가 달라서 조금 더 먹는 재미가 있어요. 네, 사실 재미는 없고요. 이번엔 김치에 싸서 이번엔 김치만두, 장인 손만두의 김치만두입니다. 와, 이 집 잘하는데요? 속을 보시면 아주 꽉 차 있고, 그리고 싱겁지가 않아요. 원래 김치만두 하면 조금 싱거울 수가 있는데 여기는 김치에 간이 잘 배어 있고 엄청 맛있네요. 사실 어제는 닭가슴살만 먹어서 지금 배가 엄청 고픈 상태입니다. 그 멸치 육수를 진하게 우린 맛이랑 그리고 곰탕 섞은 맛. 밥도 진짜 말아 먹고 싶은데 밥을 제가 준비를 못했습니다. 이번에도 김치에 싸서 이 30년 된 묵은지가 이 칼국수랑 조합이 엄청나네요. 원래 레시피를 보면 그 호박이랑 양파 이런 것들도 같이 넣으면 더 맛있는데 사실 자취하는 분들에게 그런 게 없겠죠, 집에. 저는 모든 분들이 따라할 수 있는 레시피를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런 김에 만두를. 와, 이 집 만두 진짜 맛있는데요? 안에 고기가 달달하고 그리고 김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딱 간이 잘 배어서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 여기 넣으면 그대로 만둣국 인정? 아, 밥을 사왔어야 되는데 제가 까먹고. <laughs> 콜라 한번 마실게요.
제 먹방을 봐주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맛이 없으면 얼굴에 티가 납니다. 그리고 결국 남기고요. 저는 억지로 먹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맛있다고 하는 건 진짜 믿어도 됩니다. 제가 평소에 라면 국물에 밥 말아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너무 짜가지고. 근데 이 국물은 진짜 밥을 말아 먹고 싶어요. 이제 딱 싸서 오늘은 뭔가 배가 안 차네요. 마지막 만두, 마지막 김치, 그리고 마지막 칼국수. 콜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멸치칼국수랑 사리곰탕 섞어서 오늘 먹어봤는데 진짜 그 밖에 사 먹는 칼국수보다 더 맛있었고, 후추랑 고춧가루를 넣은 게 포인트. 이 조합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